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제는 편집 기능이라는 걸 한번 나가보도록 할까요? 자, 편집 기능에서 제일 첫 번째, 스케치에서 크나큰 장점이 뭐냐면요, 여기 보면은 푸시 툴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크나큰 장점이죠. 벽체를 올리겠다, 바닥을 올리겠다. 그랬을 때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이 바로 푸시 툴이라는 이 내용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푸시 툴을 하기 위해서 먼저 사각형을 그리시고요. 자, 그리고 ISO 딱 넘기도록 할게요. 학생들이 보시게 되면은요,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책으로 공부하실 분. <laughs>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웃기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지금 작업한, 제가 작성한 책을 갖고서 공부를 하시는데, 오프라인 강의할 때 제가 언제나 이렇게 말을 해요. 뭐라 그러면은, 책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요, 도면을 그릴 때 저처럼 top에서 그리고 ISO를 딱 넘기는 것이 아니라 ISO 자체 내에서 이렇게 도면을 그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 습관이 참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작업이 숙달이 되시거나 익숙해지신 분들은 ISO를 넘긴 상태에서 작업을 곧바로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근데 처음 초보자 같은 경우는요, 언제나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top에서 그리시고요, ISO를 넘겨서 그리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십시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 내에서 내가 어떻게 되냐, 푸시 툴. 얘를 돌출시켜주고 싶다. 그 뜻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클릭 드래그해서 돌출을 딱 시켜줬어요. 시켜줬더니, 올렸더니 맨 하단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얘를 거리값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얼마나 주겠습니까? 이렇게 떨어졌어요. 자, 저는 만약에 2500 정도 내가 주고 싶어요. 그러면 먼저 방향만 잡아놓으신 상태 내에서요, 2500, 그래서 엔터 딱 치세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가 2500만큼 올라가게 됐다. 그 뜻이 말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 내에서요, 다시 한번 얘를 클릭해서 위로 다시 올려주고 싶습니다. 얼마 정도? 1000 정도 올려주겠다. 그러면 1000만큼 얘가 올라가 준 거죠. 클릭, 밑으로 내렸습니다. 요번에 2500이다. 그랬더니 2500만큼 밑으로 내려갔어요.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방향만 잡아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얘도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릭, 앞으로 이렇게 밀었습니다. 2000이다. 그랬더니 2000만큼 앞으로 당겨지는 거고요. 클릭하고 밑 안으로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2000이다. 그랬더니 어떻게 된다? 2000만큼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저는 얘를 적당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얘를 계속 올리게 되면 이렇게 올리잖아요. 계속 올리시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냐면요. 여러분들 만약에 건물이 1층, 2층, 3층이 있어요. 그랬을 때 1층에 대한 천장 높이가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저는 그게 싫어요. 저는 2층, 3층 이런 식으로 해서 층 단위대로 나눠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느냐? 복사를 하셔야 되겠죠? 스케치업에서 복사는 컨트롤 키거든요. 어떻게 주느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지 마시고요. 누르고 있지 마시고요. 눌렀다 손을 딱 떼세요. 컨트롤 키를 눌렀다 손을 딱 떼시면은 푸시 툴 옆에 보세요. 플러스 보이시죠? 클릭 위로 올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주겠습니까? 2000 하고서 엔터. 그러면 어떻게 됐냐? 얘가 2000만큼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1층, 2층이 되는 거죠. 다시 컨트롤 키 눌렀다가 손 떼시고요. 클릭해서 올렸습니다. 클릭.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1층, 2층, 3층 이렇게 만들 수가 있으십니다. 무슨 말이시겠죠? 자, 저는 지금 얘를 갖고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얘를 이렇게 처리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줬어요. 스케치업은요, 이렇게 불필요한 선이 있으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밑으로 내렸으면 어떻게 된다? 얘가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불필요한 선이 있다 그러면요, 꼭 이렇게 지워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지워주셔야 됩니다. 지워주셔야지만 원하는 대로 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이 상태 내에서 저는 얘를 모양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이렇게 내용에서 얘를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줬습니다. 아까 분홍색 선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선에 대한 수평선이라고 그랬죠? 45도라고 그랬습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요. 푸시 툴로 얘를 미세요. 미셨다가 손을 떼시게 되면은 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찰흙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물체 같은 걸 깎아주고 막 그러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런 용도로서 얘를 이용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일까요? 한번 해보실까요? 이 상태 내에서 도면을 그릴 때는요, 언제나 얘는 OSNAP 기능에 뭐가 있었어요? 엣지가 있었고 페이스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엣지가 페이스라는 내용이 있다 보니까는요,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엉뚱한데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내 눈 시야에서 수평을 이렇게 잡아 놓고 나서 도면을 그리도록 하세요. 자, 저는 지금 여기서 얘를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를 살짝 이렇게 해서 접해집니다. 옥색 보이세요? 하늘색이에요. 이것은 접선이라는 겁니다. 클릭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해놓은 상태 내에서 푸시 툴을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서 밀어주겠다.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깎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만들어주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내 눈 시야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잡아주라 그랬죠? 이 상태 내에서 얘를 클릭, 클릭 하고서 얘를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잡아줬어요. 자, 그러면 얘를 갖고서 푸시 툴에서요, 얘를 클릭 드래그 하셔서 얘가 쭉 해주시게 되면 얘가 쭉 밀려나가요. 그쵸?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은 여기까지 선이 연장해주고 싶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주느냐? 클릭 드래그 주신 다음에 여기에 모서리를 클릭 드래그 하셔서 끝에 엔드 포인트 딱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맞추십시오. 그러면 여기까지만 연장이 되면서 푸시 툴을 연장시켜 놓을 수가 있으십니다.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얘를 작업할 수가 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까요?
자, 저는 지금 현재 여기에서요. 이 부분에서 얘를 갖고서 아크로 해서 얘를 클릭 이렇게 해줬습니다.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여기는 어떻게 해주겠다. 이게 바깥으로 뺐을 수 있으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를 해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신 이 상태 내에서 푸시 툴로 어떻게 해주겠다. 얘를 이렇게 해서 깎아주겠다. 그 다음에 얘는 클릭 드래그 하셔서 어떻게 해주겠다. 여기까지 연장시켜주겠다. 클릭. 이런 식으로 해놓을 수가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필요 없는 것은 어떻게 해줄까요? 지워주라 그랬죠? 필요 없는 것은 지워줘라. 그런데 얘를 지우면 어떻게 될까요? 구멍이 뻥 뚫려요. 그래서 여기는 어때요? 곡선이잖아. 자, 이런 선 곡선을 부드럽게 해주는 게 뭐라 그랬었죠? 컨트롤 키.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 내에서 지우개 툴로요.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지워지게 됩니다. 아, 알겠다. 이제 감이 잡히시죠? 자, 컨트롤 키 누르시고 나서 얘를 이렇게 지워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를 지워주겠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지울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를 지워주겠다. 이렇게 지울 수 있으시겠죠. 여기도 컨트롤 키 누르시고서 지워주겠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지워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저는 여기다가 박스를 그렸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통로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통로를 만들어서 사각형으로 통로를 뻥 뚫리게 해주고 싶어요. 그런 경우 있잖아. 그쵸? 자, 뚫려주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느냐 하면은요. 푸시 툴을 이용을 하셔가지고요. 여기에서 얘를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 뒤에가 면이 밀려나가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주느냐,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얘를 밀면서 들어가세요. 그러다가 손을 떼시면 어떻게 된다? 얘가 구멍이 뻥 뚫리게 되는 겁니다. 무슨 이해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클릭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시고요. 그래서 손을 딱 대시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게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무슨 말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선이 만약에 여기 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선이 있는 상태 내에서는요. 푸시 툴로 얘를 갖고 이렇게 밀었습니다. 밀어주시게 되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편에 구멍이 뻥 뚫거나 통로를 만들어주고 싶거나 그랬을 때는요. 반대편에 부딪히는 선이라든가 불필요한 것이 있으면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불필요한 것이 있으면 안 되니까 꼭 반대편을 꼭 이렇게 해서 삭제해 놓으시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푸시 툴을 어떻게 한다? 얘를 밀어서 없애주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밀면서 들어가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통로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죠. 자, 요번에는 내가 만약에 창문이라던가 문 같은 걸 삽입해주고 싶어요. 나중에 component라는 내용에 들어가셔서 소스를 불러다가 삽입을 해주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창문이라던가 뭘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제가 만약에 창문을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창틀이라던가 문틀에 대한 두께를 줘야 됩니다. 그러면 푸시 툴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셔가지고요. 얼마나 줄까요? 100 하고 엔터 이렇게 해주겠죠. 근데 푸시 툴은요, 다중으로 한꺼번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 대신 그 옆에서 더블 클릭을 해보십시오. 더블 클릭 해주시게 되면은 방금 전에 푸시 툴을 해준 그 거리값 있죠. 그 거리값만큼 어떻게 됐냐? 똑같이 지정이 돼요. 더블 클릭 해주시게 되면요. 방금 전에 했던 거. 바로 전에 했던 거. 근데 여기서는 더블 클릭이 아니라 내가 좀 더 주고 싶어요. 그러면 클릭 드래그 안에 들어가서 150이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는 거죠. 자, 클릭 면을 전부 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Delete 키 눌렀더니 어떻게 된다? 통로가 구멍이 뻥 뚫리면서 이가 만들어지시게 되겠죠. 무슨 이해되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푸시 툴은 간단하게 형태 모양을 만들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 이해되세요?